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우리 성도님들과 또 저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은 실수 않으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봄이 되어서 좋으시죠?
네.
네, 저도 작년에 이맘때쯤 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먼저 있던 계신 분들한테 이 시간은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했더니 엄청 억울해하시더라고요. 한 2, 3주 전까지만 해도 눈이 내렸다고. 제가 1년을 지내보니까 알겠습니다. 봄이 얼마나 좋은지 이제 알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봄이 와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따뜻한 봄날에 이 디트로이트 교회에 오게 돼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아멘.
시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면서 또 무엇인가 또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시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경에는 아름답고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제 제가 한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어떤 이야기였습니까? 네, 주인공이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도 거기에 이어서 다윗과 관련된 인물의 이야기를 해보자 합니다. 다윗의 이야기가 어디에 나올까요? 성경에? 네, 사무엘 상에 나옵니다. 이 사무엘 상하 책은 성경에서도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와 있는 문학적으로도 재밌는 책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무엘 상에 나오는 대표적 인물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네, 먼저 힌트를 드렸으니까 다윗이 유명하고, 그 다음에 다윗보다 전에 있던 왕 누굽니까? 사울. 그리고 이 두 왕에게 기름을 부은 사람이 있는데 누굽니까? 사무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무엘, 사울, 다윗이 사무엘상의 아주 중요 인물입니다. 이 사무엘이 기름 붓는 이야기, 첫 왕 사울이 등장하고 그 다음에 그 사울이 하나님 보시기에 적합하지 않게 되고 그 다음에 다윗이 올라오게 되는 이야기가 이 사무엘상 전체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좋은 영화나 드라마에 보면 주연들만 있습니까? 조연도 있습니까? 네. 주연만 멋진 영화는 드라마들은 성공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조연이 멋진 사람이 나오면 그 드라마나 영화가 성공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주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 두 주인공 사울과 다윗 사이에 너무나도 멋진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누굴까요?
누굴까요? 요나단. 사울과 다윗을 연결하는 고리입니다. 요나단. 오늘은 사울과 다윗보다는 멋진 조연 요나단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무엘상 20장 17절입니다. 아까 처음에 읽었던 말씀인데요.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함으로 그로 다시 맹세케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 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그리고 또 성경절 하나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20장 30절입니다. 몇 개를 읽을 텐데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엘상 20장 30절입니다. 사울이 요나단에게 노를 발하고 그에게 이르되 패역 부도의 계집의 소생아, 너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내 수치와 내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네가 어찌 알지 못하냐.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너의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보내어 그를 내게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니라. 20장 42절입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으로 들어오니라. 요나단 누굽니까? 사울의 아들입니다. 왕의 계승자입니다. 다윗만 없다면 뭐가 될 사람입니까? 이제 곧 왕이 될 사람입니다. 우리가 아는 역사에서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네, 우리가 사극에서도 보이고 책으로도 많이 읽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대개 역사에서는 권력 기반을 다지기 위해서 라이벌을 다 숙청시킵니다. 같은 핏줄이라도 형제들일지라도 불구하고 어떻게 합니까? 다 숙청합니다. 이게 우리들이 아는 이 사회의 일반적인 이야기입니다. 그가 만약에 능력 있는 라이벌이면 어떻게 할까요? 그냥 피만 나는 것이 아니라 능력 있는 라이벌이면 더 확실하게 제거해 버리려고 하는 것이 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요나단의 위대함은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는 다윗을 보며 라이벌 의식이나 승부욕을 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용감했던 다윗과 우정을 키워갔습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우정을 키워갔을까요? 언제부터 요나단은 다윗을 좋아하게 되었을까요? 17장은 어제 이야기를 나눴던 내용입니다. 17장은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가 끝나고 18장이 시작되는데요. 18장 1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고 그 전쟁에서 이기고 사울 왕이 다윗을 궁으로 불러들입니다. 그러면서 18장이 시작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18장 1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연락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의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다윗이 이렇게 세력을 키우다 보면 모든 사람들 앞에 자신을 낮추고 다윗은 높아질 것이 뻔해 보이는데도 요나단은 오히려 그것을 수용합니다. 요나단의 위대함은 하늘 아버지의 길이 굽어 보이지만 그 길을 수용한 데에 있습니다. 그는 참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었고 자신의 영예보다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것을 기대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요나단은 능력이 없는 사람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이래서 요나단이 더 위대한 것 같아요. 요나단은 그저 그런 평범한 사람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요나단은 역시 출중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이 전의 기록을 보면 요나단은 정말 남자 중에 남자였습니다. 정말 훌륭한 왕의 재목이었습니다. 사무엘상 14장 6절에 보면 이 말씀이 있습니다. 이 요나단이 하는 말이에요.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게 누가 한 말이라고요? 다윗이 한 말이 아니라 누가 한 말이라고요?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니라. 누구랑 말하는 게 비슷해요? 다윗이 어제 골리앗을 대항하며 싸우면서 뭐라고 했어요? 너는 칼과 방패와 단창으로 내게 다가오니와 나는 누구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다가갑니다. 너무 비슷하지 않습니까? 당시 이스라엘에는 철기가 잘 보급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블레셋이 이미 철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잘 보급되지 않았는데 이거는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약화시키려고 철기 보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 중에 이 철기 무기를 가진 사람은 왕과 요나단 자신밖에 없었습니다. 어쩌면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 전에 말도 안 되는 전쟁이 이미 블레셋과 이 이스라엘 사이에 있었습니다. 그때에 이 요나단이 혼자 어떻게 해요? 혼자 자기 무기든 이 소년을 데리고 혼자 적진으로 뛰어들어가지고 블레셋을 무찌르는 이야기가 이 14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예요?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니라.
너무 멋있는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이 일이 있고 수년 후에 다윗과 골리앗이 싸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누구의 마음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요나단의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다윗에게서 자기의 꿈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이미 준비된 왕 요나단은 다윗의 등장에 묵묵히 그를 도와줍니다. 자신은 아버지에게 욕을 들으면서까지 다윗을 반겨주고 도와줍니다. 다윗이 더 크면 결국 누구는 잊혀져요? 백성들의 이미 신망을 얻은 다윗이 커지면 자신은 잊어질 운명인지 알면서도 그는 하나님의 계획에 결코 불평하거나 반기를 들지 않고 오히려 라이벌을 세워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월상 모임, 매달 첫째 날 모임입니다. 그 모임에서 아버지에게 정말 이 패역 구도의 계집의 자식아 라고 하면서 모욕을 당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자리에 앉을 다윗의 생명을 위해 가장 아름다운 말 샬롬으로 다윗을 떠나보냅니다. 자신의 길은 평안하지 않지만 다윗의 길이 평안하기를 빌어줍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그는 한 전쟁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피할 수밖에 없는 전쟁에 나가서 아버지와 그날 같은 날 죽임을 당합니다. 만약 요나단이 조금이라도 자신의 이익과 자리를 생각했더라면 그는 충분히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윗을 제거하는 아버지의 편에 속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제거해버리고 왕위에 오를 수도 있었습니다. 아니면 반대로 뻔히 질 전쟁에 나가지 않고 오히려 다윗 편에 붙어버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버지를 배신하고 말입니다. 그러면 또 이미 친구가 된 다윗이 권력을 잡았을 때 어쩌면 편한 생활이 보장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의 아버지 피해 망상에 흔들리는 사울을 측은하게 생각하였고 목숨을 다해 끝까지 그의 곁을 지켰습니다. 그는 그렇게 다윗에게 주인공의 자리를 양보하고 조용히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자신을 향하지 않을지라도 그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을 향해 믿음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것이 죽는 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몇 년 후에 블레셋과 전투에서 요나단이 전사했을 때에 다윗이 썼던 조가가 자연스럽습니다. 다윗이 이 요나단이 죽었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통곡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 이스라엘의 영광이 산 위에서 죽었구나. 나의 형 요나단이여, 나 애통하오. 내게 소중했던 형이여, 형의 사랑은 여인의 사랑보다 아름다웠소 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에 보면 이렇게 쓸쓸히 죽어간 사람이 또 있습니다. 여러 명이 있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침례 요한입니다. 모두가 요한을 보면서 저기 메시아가 나타났다라고 소리쳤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 침례 요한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그는 인기를 누리는 대신에 예수의 길을 예비하는 자신의 사역에 만족했습니다. 옥에 갇히기도 하고 처참한 죽임을 당했지만 그는 결코 그 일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볼 때 이들은 모두 불행해 보입니다. 자기는 철저히 배제되고 다른 이들을 세우는 인생. 어떤 이들은 이런 인생을 보면서 왜 그런 인생을 사냐고 이야기받기도 합니다. 제가 한국에서 목회할 때에 한 교회에서 패스파인더 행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침 예배 시간에 제가 기도력을 나눠줬어요. 그런데 그 행사가 뭐였냐면 1박 2일로 친구들을 초청하는 행사였습니다. 그래서 한 친구의 친구가 참석하고 그 친구의 엄마가 그 행사에 같이 참석했습니다. 근데 그날 제가 기억절을 나눠줬는데 그 기억절이 요한복음에 나오는 사람이 친구를 위해 목숨을 버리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 제가 프린트해가지고 아침 묵상 제목으로 나눠줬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력을 보자마자 이 친구 엄마가 그 기도력을 친구의 그 친구 아들로부터 뺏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야, 이거는 절대 외우지 말아라. 이게 말이 되냐 그러는 거예요. 친구를 위해 뭐 하는 것보다? 목숨을 버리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이 없느니라. 이 세상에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친구를 밟고라도 올라가야 되는 세상에 어떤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은 말도 되지 않는 세상이에요. 오늘날 우리는 그런 곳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오늘 말씀드리고 있는 이 인물들은 다른 이들의 행복을 위해 자기 행복을 버렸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인물들이 행복하지 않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거기에서 행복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다른 이들의 구원을 위하여 자기 생명을 귀하게 드렸기 때문입니다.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그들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마음과 가장 연락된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 아닐까요? 우리 예수님도 이들과 같이 그런 운명을 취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분도 겟세마네 언덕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지나갈 수 없는 잔이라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불평 없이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십자가의 잔을 마셨습니다. 예수님도 이 사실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뭐 하시지 않는다고요? 실수하지 않으신다. 요나단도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 침례요한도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는 것. 예수님도 아셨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실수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나도 잘 알기에, 잘 이해하기에 예수님은 그 잔을 받으셨습니다. 요나단, 침례 요한, 비록 우리가 볼 때는 모두 허무한 죽음을 당한 것 같지만 그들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재림의 날 그들의 면류관에 달린 별이 가장 밝게 빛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들은 아름다운 순교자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아름다운 십자가의 정신을 그들은 이 기록을 통하여 지금 우리에게까지 환히 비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하나님 안에서 형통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공하고 건강하시고 모든 일이 잘 풀리기를 정말 마음을 다해 기도합니다. 그러나 저는 더욱 간절히 기도합니다. 혹 하나님이 이끄시는 곳이 어두운 골짜기일지라도 눈물의 바다라도 그곳에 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을 달라고 오늘 저는 기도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바울의 고백처럼 환난과 시험이 나를 기다린다 하여도 그곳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주의 지팡이가 나의 앞길을 인도한다면 믿음으로 따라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누구는 실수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걷는 길이 희미해 보이고 억울해 보이고 앞뒤가 맞지 않아 보이고 쓸쓸해 보이고 두려워 보이기도 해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전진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보다 훨씬 더 지혜로우시기 때문입니다. 그 지혜로우신 하나님은 결코 나의 생명을 가지고 장난하거나 실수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2절에 보면 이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아멘. 이 세상을 살다 보면 때로는 우리가 알 수 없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믿음을 약화시킬 때가 많이 있어요. 하지만 모든 일의 이유를 알 때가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이 너무도 좋아요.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하나님께서는 뭐까지 아십니까? 우리의, 나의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하나님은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까지 아십니다. 성도 여러분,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모든 것을 알게 될 때에 그날이 반드시 올 것임에 감사를 드립니다. 때로는 그것이 내일이 될 수도 있고 내년이 될 수도 있고 10년 후가 될 수도 있고 어쩌면 재림의 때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그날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확신하건대 그날에 우리는 모두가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은 정말 지혜로우십니다. 그리고 나의 하나님은 결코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이 요나단의 생애를 생각하면서 한번 한 노래를 제가 가져왔는데 이 노래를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가 저와 성도님들의 간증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가사는 저희 프로단의 소옥선 사모님이 예전에 이 요나단의 생애를 묵상하면서 뮤지컬 만들면서 예전에 만들었던 노래고 애찬마을에 수록되었던 곡인데요. 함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아버지의 길이 굽어 보이고 내 심장이 울렁이고 가슴 아파도 마음속에 여전히 기뻐하는 까닭은 하나님 하나님은 실수 않으심이라. 내가 세운 계획이 빗나갈지 모르고 나의 희망 덧없이 쓰러질 수 있지만 나 여전히 인도하는 주님 신뢰하리니 주께서 나의 길을 잘 알기 때문이라. 어두운 밤 어둠이 깊어만 가고 새날이 가심은 밟지 않아도 나의 신앙 부여잡고 주님께 맡기리니 하나님, 하나님은 실수 않으심이라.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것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가물가물 아른거려도
이제 차츰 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만물 뚜렷이 보이리라.
내 주 하나님 나를
요나단의 정신, 침례 요한의 정신, 예수님의 정신, 십자가의 정신이 저와 성도님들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신을 내어주고 남을 더 낫게 여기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그 길을 함께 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죄악된 세상에서 어려움이 없고 장애물이 없는 삶을 기대하는 것은 어쩌면 비현실적인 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먼저 함께 믿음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어진 그 믿음을 굳게 잡으시길 바랍니다. 어둠을 뚫고 갈 장애물의 저 너머, 어둠에 넘어 밝은 하늘을 보는 믿음의 눈을 달라고 하나님께 함께 구하시길 바랍니다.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시는지 따라가는 우리 디트로이트 교회의 모든 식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불신의 안개, 두려움의 안개가 걷히고 우리의 사랑하는 이웃과 가족, 예수님의 얼굴을 대면하는 그날, 모든 것이 밝히 드러나는 그 빛나는 하늘에 여기 함께 모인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이 결코 실수하지 않는 분임을 고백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